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네, 말소리 연구가 박호영이었습니다. 자, 오늘은 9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. 지난 시간에 예고했듯이 이번 시간에는 과연 훈민정음 해례에 나오는, 자, 해례 용례편에 보면 자, 나오는 이 러울이 나오는데요. 자, 러울은 지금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. 한자로. 그래서 이 러울은 과연 무엇인가에 대해서 오늘 이제 말씀드리고자 또 강의한다고 얘기했습니다. 러울은 오늘날의 이 학자 대부분들이 생각하는 것은 훈몽자회의 예를 듭니다. 훈몽자회에 너울이라는 이런 단어가 나와서 이 너구리를 뜻한다는 한자에 우리 순 우리말로 너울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너구리가 오늘날의 너구리 아니냐, 너구리하고 말소리가 비슷하니까 너구리다 라고 이렇게 주장하는 이 학자들이 대부분입니다. 그러나 저는 이 너구리의 너구나 러울이 비슷하니 그렇게 이해할 수 있고 그렇게 주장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러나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. 여기에서 이 러울은 수달을 얘기합니다. 그러면 이 러울이 왜 수달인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것을 그러면 누구한테 여러분들 알아봐야 될까요? 자, 그러면 그 힌트를 드리겠습니다. 훈민정음 해례 이 정인지 서문에 이제 보게 되면 이제 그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. 유천지 자연지성, 즉 필 유천지 자연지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자, 천지에 자연의 소리가 있다. 천지자연의 소리, 새소리, 이 동물, 이 육지에 돌아다니는 동물 소리, 심지어는 물고기도 소리를 냅니다. 다음에는 물고기를 가지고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. 폭포 소리, 이 뭐 벼락 소리, 비 내리는 소리, 또 물이 흘러가는 소리, 또 이런 여러 이 소리를 이 바로 이 천지자연의 소리 아닙니까? 이 천지자연의 소리에서 천지자연의 말소리가 나옵니다. 자, 그 얘기는 안 써있지만 거기에서 어떻게 천지자연의 문자가 나옵니까? 중간에 하나 걸치는 것이 천지자연의 말소리가 나오고, 그리고 이 말소리를 인류는 얼마큼 오랫동안 썼느냐? 최초의 문자가 나온 것은 지금부터 약 많이 잡아봤자 1만 년 전, 보통 한 7,000년 전이라고 얘기합니다. 인류 뼈다귀가 지금 저 아프리카 근방에서 또는 저 이 조지아죠. 드마니시에서 그런 데서 발굴된 300만 년 전에 벌써 인류 뼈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인류는 300만 년 전에 이 만들어졌다, 태어났다. 아닙니다, 여러분. 뼈다귀가 지금 가장 빨리 나온 것이 300만 년 전이니까 600만 년 전에 나왔는지 또 1000만 년 전에 나올 수도 있는지 어떻게 합니까, 우리가? 그 인류의 이 대단한 이 역사는 아직도 진행 중이고 어느 정도의 인류가 먼저 나왔는지는 아직도 우리가 더 이제 연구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문자는 7천여 년 전에 나왔다. 그러면 최소 그 현재 이 발굴된 인류의 뼈를 기준으로 좋다. 300만 년 전에 최초의 인류다. 그러면 299만 약 3천년 동안에 인류는 이 말이 있었죠. 야, 동물도 얘기를 하고 새도 얘기를 하고 다 얘기를 해서 의사소통을 하는데 사람은 그러면 이것이 없겠느냐? 사람도 이것이 있고 이 귀도 있으니 이걸로 얘기하고 그 다음 이걸로 듣고 의사소통이 됐다. 그때부터 말이 나왔다. 그 말이 나와서 그 299만 4천년, 3천년 동안 그렇게 쓰는 동안에 엄청난 말소리 정보가 있고, 그리고 이 지혜들이 많이 쌓이고 대단한 이 왕과 그 다음에 리더들도 나오니 그런 것들을 뭐 동물 이 벽화에다 그리든지 돌 위에다 그리든지 뭐 이 죽간 대나무로 해서 하든지 간에 뭔가 얘기를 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이 있었을 것입니다. 자, 그러면서 이 문자에 이 수요가 생기고 문자가 나왔다. 자, 그래서 그 문자를 가지고 이 먼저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서 더 구체적으로 생각해야 될 거는 문자가 생기기 전부터 소리가 있었다. 자, 지난 시간에 던지다 라고 할 때는 이 던지면 칼을 던지겠죠. 착착 샥샥 날아가니까 척척 꽂혀서 이 척이 던질 척자가 되고, 그리고 영어에는 CHUCK가 던질 척자가 됐다. 어떻게 되느냐? 척척. 자, 눈을 딱 감고 있고 딴 데를 봐도 뭔가 척척 소리가 나면 아, 던졌구나. 그래서 던지다는 의미의 이제 그런 의미를 라틴어에도 똑같이 하고 바로 우리나라 말이 우리가 쓰고 있는 우리의 한자에도 그렇게 돼 있다. 자, 이런 것들을 보면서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먼저 말소리가 있었고 문자가 만들어지면 그 소리를 그 문자에다가 딱 이제 연동을 시킨 거죠. 링크를 시킨 겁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이 소리 문자를 가지고 읽을 수 있다면 너무나 좋죠. 그런 걸 바로 표음 문자라고 하는데 그 표음 문자의 이 원형이 라틴어입니다. 그러나 라틴어는 그 이 자모 알파벳을 가지고 이 소리를 담을 수 있는 정도를 녹음기에 비유한다면 정말로 한 50년, 60년 전에 만들어진 그 성능 떨어지는 녹음기에 불과합니다. 그래서 그 이 소리를, 이 자연의 소리를 담기에는 거의 40%도 이 성능이 대단한 것이 아닙니다. 그러나 그 후에 만들어진, 최후에 만들어진 문자, 우리 훈민정음을 통해서 이걸로 이 녹음기로 이 소리를 담기 시작을 하면 거의 97, 8%를 담을 수 있는 대단히 성능이 좋은 이 서라운드, 이 스테레오의 이 최고급 이 녹음기에 해당되는 우리 이 훈민정음으로 이것을 우리는 담았다. 그동안에 우리는 말소리가 변질이 되지 않았다. 자, 녹음기에 담고 또 녹음기에 담아서 사람들의 귀로 들어들이는 말소리와 천지자연에서 나오는 말소리가 이 서로 다르고, 그래서 이 문자 속에 담아있는 이 말소리로 우리가 자꾸 쓰고 쓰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 7000년 사이에 벌써 이 기본되는 이 천지자연의 소리에서 나온 말소리가 문자를 통해서 왜곡이 되기 시작하고 어원의식을 상실되기 시작하고, 그러다 보니 이 잘못되어 있는 자모체계에 있는 이 라틴어라든가 이 알파벳에 의해서 거기서 이 말소리가 변질되기 시작합니다. 그러나 우리는 애당초부터 문자가 없었다. 그래서 한자를 비록 쓰고 있었지만 그 한자의 이 음과 우리 원래 말소리가 달라서 그냥 그것은 자, 그냥 보는 쪽에, 이해하는 쪽으로 해서 그렇게 이제 책으로 이해를 하고, 서로 이 말을 통해서는 우리 고유의 말소리를 300만 년 전부터 쭉 이어져 온 태초의 말소리를 그대로 원형을 가지고 있다가 바로 1446년에 훈민정음 해례에 이 최초의 이 책에다 이걸 담아서 우리 말소리가 여기에 그대로 조선시대에 나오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이 말소리를 보게 되면 여기에 있는 그것들을 오늘날 우리도 그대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, 자, 우리의 말소리와 이것이 얼마나 변질이 되지 않고, 그 다음에 우리 훈민정음이 바로 얼마나 대단하게 이 말소리에 담을 수 있는 대단한 이 녹음기와도 같은 문자인지를 이 반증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여기에서 우리가 또 간과하는 것이 있습니다. 아무리 우리 문자가 대단하고 아무리 우리 이 훈민정음이 대단하다 하더라도 우리 말소리에 비할 바가 못 됩니다, 여러분. 말소리가 태어난 이유는 말도 없는데, 말소리가 아니라 문자가 태어난 이유는 말소리도 없는데 문자가 어떻게 태어나겠습니까, 여러분? 말소리가 있고 그것이 있어서 문자가 태어났다. 우리 말소리가 오묘하고 대단해서 이것을 담으려고 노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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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력을 해서 그래서 담아낸 것이, 그래서 만들어진 것이 훈민정음이다. 근데 그러면 라틴어는, 그러면 라틴 이 그 사람들이 쓰는 그 말소리는 대단하지 않았느냐? 그 사람들 말소리도 대단했습니다. 대단했지만 이것을 담는 그 글자, 이 라틴어, 이 영어 알파벳이 그렇게 우리 훈민정음만큼 대단하지 않았다. 그렇기 때문에 담고 싶어도 못 담았다. 그렇지만 우리는 대단하게 이 담아서 오늘날에 왔다.
자, 이 우리 말소리. 그러니 여기에 들어있는 이 말소리가 이 라틴어나 기도원의 태초의 이 언어에까지 연결이 돼서 이 전해오는 이 말소리가 이 전 세계 말소리하고 또 서로 관계가 있습니다. 자, 제가 여기 있습니다. 제가 여기 있으니 태초의 인류하고 저는 한 번도 끊어진 적이 없습니다. 그리고 그것을 추적할 수 있습니다. 뭘로 추적할 수 있느냐? 어머니 유전자로 추적을 하면 바로 모든 것이 아프리카 이 뼈가 추출된 그 지역 그 근방으로 다 전 세계가 다 집합을 하고 있습니다. 거기에서 계속 어머니가 어머니를 낳고 어머니가 또 어머니를 낳고 그 밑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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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서 우리 증조할머니를 낳고 우리 그 다음에 이 할머니를 낳고 저희 어머니를 낳고 이렇게 해서 자꾸 이 모계 쪽으로 내려와서 저까지 왔겠죠. 그러니까 한 번 더. 근데 낳기만 하면 뭐 살아남습니까? 인류는 먹어야 되죠. 근데 식량 말고도 또 중요한 것이 뭐냐? 물입니다. 이 물이 없어가지고 안 먹으면 인류는 죽어요. 그러니까 맨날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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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 했었겠죠. 물 또 와라, 물 또 와라, 물 또 와라. 또 물 먹고 싶다, 물 길어 와라. 물, 물, 물. 그러니 이 물이라는 말소리는 우리 입에서 가장 오래 계속 친숙하게 써왔을 가능성이 높다. 그러니 전 세계에는 똑같이 이 기초적인 물이라는 이 말소리는 전 세계가 같이 하는 것인가? 똑같습니다. 우리나라 물이나 전 세계에 있는 모든 물을 뜻하는 말이나 라틴어라든가 이태리라든가 프랑스라든가 스페인어라든가 이 심지어는 일본말까지도 한자까지 다 물이라는 말이 똑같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이걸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그렇게 전해져 있는 이 말소리가 대단하다. 그런데 여기에 이제 세상에도 가장 이 우리 말소리가 대단하다는 걸 증명해주는 이 단어가 여러분 러울입니다. 러울. 이 러울이 저는 수달이라고 하는데, 그러면 천지 자연의 소리에서 이제 이 동물의 이 이름이 대부분 나옵니다. 그 동물은 그 동물의 이름에서 나옵니다. 자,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자, 까치가 왜 까치인지는 까치한테 물어보면 됩니다. 까치가 물어보면 까, 까 소리를 나죠. 자, 마찬가지입니다. 기타 여러 가지 뻐꾸기가 왜 뻐꾸기냐? 뻐꾸기한테 물어보세요. 꾸꾸, 꾸꾸. 영어는 그래서 쿠쿠가 뻐꾸기고 우리는 뻐꾸, 뻐꾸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렇게 하지만 또 저쪽에 중국에서는 그렇게 안 운다고 봐요. 꽉, 꽉. 그래서 꽉, 꽉. 이 곽공이라고 하는 것이 뻐꾸기를 뜻합니다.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꽉꽉꽉이 실제로는 쿠크만 뻐꾸기냐? 자, 영어에서도 이 꽉이 꼭 뻐꾸기를 뜻하고, 그런 뻐꾸기들이 이 좀 바보 같은 짓을 했는지는 몰라도 바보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. 이렇게 소리가 이렇게 하는 것이죠. 그러니 쿠쿠가 뻐꾸기인지 아닌지는 뻐꾸기한테 물어보면 꾸꾸 뻐꾸.
아, 바로 저거구나. 그래서 마찬가지 이 러울이 과연 너구리인지, 자, 이 수달인지는 누구한테 물어봐야 되냐? 너구리나 그리고 수달한테 물어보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자, 제가 이 유튜브 동영상에서 하나를 땄는데요. 자, 보이실란가 모르겠습니다. 자, 여기 보면 이 동영상인데요. 자, 잘 보십시오. 이게 수달입니다. 이 수달이 과연 어떻게 울고 있는지, 이게 이제 어린이 대공원 같은 데 있는 것 같습니다. 한번 이 음을 들어보겠습니다. 아이가 따라오보라고 하죠. 이게 수달 소리입니다. 자, 바로 이 러울이 이 소리나는 이 소리를 보게 된다면 바로 이런 소리를 냅니다. 바로 우리는 러울이라고 하지만 이 러울이 러울, 러울 이런 소리가 아니고요. 러울, 러울 이런 소리도 아니고요. 러울, 러울 이런 소리도 아니고요. 첫 번째는 낮습니다. 러. 뒤에는 거성입니다. 높게 소리를 내요. 러울, 러울 이런 소리를 냅니다. 러울. 자, 이 소리를 그대로 담은 것이 바로 이 해례에 있고요. 울자의 앞에 보면 이 동그라미, 이 여기가 보이십니까? 이 방점. 이 울자 앞에 여기 있는 이 방점, 이 방점을 하나 찍음으로 인해서 이것이 우리 말소리 사성에서 거성을 뜻합니다. 거성은 소리를 높이 내라. 러울, 러울 이 소리를 내야지 러울하고 얘기가 통합니다. 그래서 이 천지자연의 소리, 러울이 내는 이 소리를 가지고 러울 할 때 저기 있는 러울이 아, 우리한테도 쳐다보는 거, 아, 누가 날 부르네? 바로 이 천지자연의 소리, 이 러울의 소리를 담은 그 러울이라는 이름, 그 러울을 러울이라고 불렀는데 딴 나라에서는 이걸 수달이라고 한다. 그래서 수달이라고 하고, 그 다음에 이 이제 이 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수달로 이해를 해야 되는데, 이 한자를 가지고 이 우리의 너구리, 너구리 달자라고 하는 이 너구리가 있기 때문에 이 너구리를 보면서 이 너구리라고 착각을 해서 훈몽자회에서 있는 그걸 가지고 오늘날의 훈몽 이 해례 나와 있는 러울을 이 너구리로 착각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.
그래서 이 러울은 수달을 뜻한다. 그러니 우리가 만드는 비록 한자말이라 하더라도 수달을 보고 수달, 수달, 수달 아무리 얘기해봤자 이 수달이 알아듣지 못합니다. 바로 그 수달에 바로 러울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때 그 러울을 알아듣고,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이 고유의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대단한 이 수달이라는 이 말소리, 이것을 여러분들 집중해 줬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영어에는 이 수달을 또 뭐라 얘기하느냐? 자, 그럼 영어도 이 수달이니까 러울이라고 얘기하느냐? 아닙니다. 영어는 otter라고 얘기합니다. Otter라고 얘기하는 것도 어원의식을 상실한 거예요. 수달과 otter 소리를 내는 이 동물이 하나 있는데요. 이것을 착각하지 않았나 이리 생각이 되고요. 그래서 실제로 이 수달은 아까도 들려준 이 수달은 우리나라에 있는 대공원이 아니라 외국에 있는 이 어떤 공원에 있는 겁니다. 자, 그 나라에 있는 수달도 러울이라고 있는데 그 러울이라고 있는 수달 이름을 otter라고 진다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. 그래서 otter 소리를 내는 어떤 다른 유사하게 생긴 동물이 있는데 그것과 이 어원의식을 상실해서 오늘날 그냥 그렇게 부르고 있다라고 자, 여러분들은 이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자, 전 세계에서 수달의 이름을 가장 정확하게 담고 있는 우리 말소리, 바로 그 수달의 소리, 러울을 우리가 다시 여기에서 살려서 우리가 이 단어를 썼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이 강의를 들으시는 모든 여러분, 우리가 이 러울이라는 이 수달의 이름을 쓴다면 가장 기뻐할 것이 바로 전 세계에 있는 수달입니다. 바로 드디어 내 이름을 바로 우리 이 한국인들이 또 드디어 찾아줬구나. 실제로 1446년에 우리 한국에서 바로 이 세종대왕이 그 당시에 우리 한국 사람들이 수달의 고유 이름을 그대로 써있던 우리 자기들의 수달의 이름을 러울이라고 썼는데, 그래서 이렇게 기록에 남겼는데 이것을 오늘날 이것을 쓰지 않고 다 수달이라고 하고 있으니 어찌 되겠습니까? 그리고 전 세계 모든 말소리, 수달을 뜻하는 말소리는 자기들 이름이 아닙니다. 자, 뭔가 어원의식을 상실이 돼서 오늘날 어쨌든 간에 그렇게 고착이 돼 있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너구리라는 우리 말은 어디에서 나왔느냐? 자, 그것도 다음에 얘기를 하겠지만 간단하게 이 얘기를 들려주겠습니다. 자, 너구리 소리를 들어보면요. 실제로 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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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락 이런 소리를 많이 합니다. 바로 raccon, raccoon이 영어로 바로 이 너구리를 뜻하는 단어입니다. 바로 그 소리하고 유사하게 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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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럭크란 소리를 내는 너구리가 바로 영어에는 raccoon이고, 그래서 너구리가 된 그 럭크란 소리와 어떻게 러울이라는 소리가 같겠습니까? 그 러울이라고 하는 이 소리는 바로 수달밖에 없다. 이 우리 대단한 말소리, 그리고 이 수달의 이름을 찾아주고 이 하는 우리 말소리, 그리고 그 말소리를 담은 우리 이 훈민정음, 이 우리 대단한 우리 이 훈민정음과 그리고 이 우리 말소리를 공부시키고 우리 글자를 공부시켜주는 이 대단한 훈민정음 해례편. 자, 이것을 여러분들 더욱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우리 말소리를 사랑해 주시고, 그리고 우리 말소리에서 잊어버린, 자, 자모 내자도 있지만 이렇게 사성의 방점, 자, 입성, 그 다음에 상성, 평성, 거성, 이것도 우리 말소리에 있고 이것이 중요하다. 자, 말이 동물의 천지자연의 소리를 담았는데, 자, 여러분들 벼락이 까가가가강 이렇게 칩니까? 우르르르르 이렇게 칩니까? 우르르르 꽝 소리도 내고, 그 다음에 꼬꾸대 꼬꼬 이렇게도 내고, 이 소리를 불자에다 담으려면 사성이 있어야죠. 바로 여기에서 보면 여러분들이 글자가 이렇게 있는 것이 아니라 글자의 말소리는 사성으로 해서 이렇게 말소리가 있는, 그래서 우리는 이걸 써놔도 그 사로를 통해서 읽을 수가 있는, 그러니 그것이 스테레오 음악하고 똑같지 않습니까? 그렇게 우리 말소리를 그대로 담은 바로 훈민정음, 바로 말소리, 이 백성을 가리키는 올바른 소리, 이 소리가 이 평면의 그냥 소리가 아니라 3차원, 4차원에 되어 있는 서라운드가 되는 이 소리, 이 소리를 그대로 우리 문자에 담은 이 문자를 바로 이걸 그냥 뚝 잘라가지고 평면으로 만들어 놓고 그 사성 이 소리 이걸 음절로 없애면 이게 어떻게 소리가 되겠습니까, 여러분? 여러분들 음악의 노래방에 갔을 때, 자, 노래가 어떻게 됩니까? 음정에 따라서 톤에 따라서 노래가 이루어져야죠. 가사만 가지고 쭉쭉 읽으면 이게 노래가 되겠습니까? 바로 이 천지자연의 이 말소리를 이 소리를 담은 우리 천지자연의 우리 이 한국 말소리와, 그리고 그것을 그대로 담으려고 했던 그냥 써있지만 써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읽는 걸 그대로 읽으면, 지금은 여러분들이 봤을 때 이 러울이 그냥 러울이 아니라 누구나 봐도 러울이라고 읽는 이 대단한 우리 훈민정음의 이거에 여러분들을 다시 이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가 이것을 다시 복원할 수 있는 건 복원을 해서, 그리고 우리의 것을 사랑하고 우리 것을 전 세계에 알려야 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안에 들어있는 우리 말소리, 우리 말소리를 제대로 왜곡되지 않게 담아놓았던 우리 그것을 필요하게 했던 우리 훈민정음을 가지고 바로 이 말소리가 잃어버린 그 라틴어라든가 영어라든가 그쪽에 있는 모든 말소리에 어원을 기초적으로 제공할 것이 최소 30만 단어가 넘습니다, 여러분. 제가 30년 동안 이것을 연구를 했기 때문에 이것을 제가 30년 동안 강의를 해도 끝이 안 난다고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했죠. 바로 이런 것들을 세상에 알려서 우리 대단한 우리 말소리와 우리 대단한 우리 글 훈민정음과 그리고 이 전 세계에 이 길 잃은 그런 모든 언어의 어원을 제공해 주시다. 네, 사랑합니다. 말소리 연구가 박호영이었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그러면 뭐를 할까요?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, 자, 다음 시간에는 이 러울도 있지만 대단한 또 하나의 이 우리 말소리가 있는.